아싸! 지금부터 춤춰. 네. 좋아. 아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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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멋진 오빠랍니다. 오늘 조선일보 독자님들이 보내주신 독자 의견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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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일보 담당자가 직접 해결해드립니다. 오늘 가장 많이 모인 독자 의견은 이겁니다.
선배님, 저희 회사 하루 접수되는 독자의 소리 몇 건인지 아세요?
한 백 건, 이백 건 정도 되지 않나?
여기 지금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실래요?
아, 갑자기?
네.
오, 다양한 독자 의견이 많이 접수가 되네. 어, 내 귀에 도청장. 야, 이거 되게 많이 접수되네.
많은 것도 중요한데 선배님이 독자의 소리 해결맨이 되셔서 독자님들의 소중한 의견을 직접 해결해 주셔야 돼요.
응. 내가? 갑자기?
네. 근데 지금 회사에서 별로 하시는 게 없으니까.
아, 얘가 날 또 매기네.
근데 인사평가 기간이니까
아, 음. 아, 그지. 이거 내가 직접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어제 땅 끝까지 쫓아가야지. 음.
이번 주에 독자의 소리로 제일 많이 접수되는 게 어떤 내용인지 아시나요?
음. 이번 주 검찰.
미스터트롯 사은품입니다.
아, 미스터트롯. 찐이야, 찐이야. 어, 찐이야. 완전 찐이야.
저희가 지금 저희 조선일보 구독해주시면 이 화보집을 증정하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 이 책자 받으실 분이 많이 남아있어서 선배님이 이거 직접 독자님들께 전달해야 됩니다.
응. 어, 그지. 많이 받았지. 응. 응. 내가?
네.
갑자기?
네. 근데 그냥 드리기에는 조금 그렇고.
응. 뭘 갑자기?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옆집 오빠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손영주입니다. 조선멤버스 조선일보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노래교실인데요. 노래는요, 그래서 옆집 오빠, 이 노래가 붐씨의 노래였는데요. 어, 영탁군이 이 노래를 리메이크해서 다시 불렀거든요. 이제 영탁이도 필요 없다. 우리 성이다, 성이. 옆집 오빠 여러분과 같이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우.
오늘 어, 손영주 선생님한테 좀 노래 하나 제대로 배워서 저희 조선일보 구독자님들한테 좀 노래 선물 제대로 한번 해드리려고 성희, 성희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부터 성희야, 성희는 내가 책임진다.
성희야, 성희야.
예.
완창할 수 있을까요?
분명히 완창할 수 있습니다.
와, 네네.
왜냐면은요, 이 노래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네. 제가 예, 예.
그리고 옆집 오빠랍니다. 시작.
옆집 오빠랍니다.
다 예, 털어불지 말고 <laughs> 그냥 칠십 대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옆집 오빠는 싱싱해야 되는데, 자, 옆집 오빠가 좀 상한 느낌이 듭니다. 자, 자상한 남자.
자상한 남자랍니다.
여기는요 선생님 할 차례거든요. 네가 하시면 안 되거든요. 제가 해야 되거든요. 시작.
빵빵 웃겨줄게요.
지금 하나도 안 웃기는데. <laughs>
오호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별로 보고 싶은 마음이 없을 것 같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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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노래가 쉬우니까 금방금방 막 될 것 같죠. 그래서 내가 답답합니다. 제가 할 때는 나 이제 삐질라고 그래.
아, 선생님 죄송해요.
아 진짜.
제발 제발. <laughs> 네, 네.
<laughs> 그래 알았어. 그럼 한 번만 봐준다.
둘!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둘, 셋, 넷, 하나.
옆집 성이랍니다.
내가 주인공이 돼서 연기를 하면 돼요.
연기를 한다.
예.
연기를 한다.
연기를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이 노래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거거든요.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둘, 셋, 넷.
내가 껴줄게요.
아싸! 지금부터 춤춰!
댄스!
네. 좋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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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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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멋진 오빠랍니다.
걷잡을 수 없는 확산세에 정부는 결국 수도권의 거리 두기를 이 점 오 단계로 한 단계 더 상향 조정했습니다.
아, 좋은 방법이 없을까?
선배님, 약속은 지키셔야죠. 제가 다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뭐?
언택트 시대니까 영상 편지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갑자기?
둘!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심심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빵빵 웃겨줄게요. 답답할 때면 와요. 사이다가 되어 막힌 가슴 뚫어줄게. 오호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하나, 둘.
오호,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예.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다 주고 싶어, 전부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지금 당장 와요, 내가 아껴줄게요.
아싸! 지금부터 춤춰! 네. 좋아!
아,
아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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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멋진 오빠랍니다.
네.
끝까지 변치 않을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당신의 남자랍니다.
둘, 셋, 넷,
옆집 오빠랍니다.